그 파브 업체로서 6G 통신 저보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6G 통신은 어떤 의미인지.
예, 그 미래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이나 이제 미래 기술을 다루는 집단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기승전 통신이라고. 이런 얘기는 미래 모빌리티를 연구하는 기업들에게 뭐 V2V, V2X, V2I라고 하는데 vehicle과 vehicle끼리 서로를 알아보고 통신을 해야 하고요. 또 vehicle은 신호체계와 또 서로 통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정보와 위치 정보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상에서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럴 때 그 통신은 끊기지 말아야 하고 또 공간을 초월해야 되고 또 양에도 이렇게 한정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공간, 뭐 초광역, 뭐 이런 말이 붙어 있는 게 6G인데요. 또 특히 우리 미래 모빌리티를 개발하고 있는 우리 숨비는 그 6G가 베이스가 되지 않으면 미래를 구현하기가 어렵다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연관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MOU를 통해서 갖고 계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이제 저희가 그 방위산업청 산하의 이제 국방과학연구소라고 이제 그쪽에서 PAV하고 CAV, cargo air vehicle, 화물을 날르는 일들을 저희가 기술 개발 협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신뢰 있는 국가기관이죠. 거기서 체계적인 관리를 받고 있으면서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실증 도시를 저희가 갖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차세대 PAV, 2세대, 3세대 PAV와 화물을 나르는 CAV를 6G와 접목시켜서 인류에게 다가올 수 있는 상용화를 가장 근접해서 앞당기겠다, 이런 계획들이 있습니다.